구독, 좋아요 많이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사금수집가 골드콜렉터입니다. 제가 이번 추석 연휴 동안 꼭 미니 선반 제작을 완료하려고 열심히 제작 중에 드릴머신이 고장나는 사태가 벌어졌습니다. 전원은 들어오는데 무슨 문제인지 모터가 회전을 하지 않습니다. 정말 미니 선반 제작은 산 넘어 산인 것 같습니다. 드릴링 머신이 없으면 제작을 완료할 수가 없는데 그 이유는 정확히 수직으로 천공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최종 조립 시에 이격이 되어 위치가 틀어지는 문제가 발생하게 됩니다. 그리고 천공뿐만 아니라 부분적으로 나사산을 내어주어야 하기 때문에 더더욱 정밀하게 천공을 하여야 합니다. 지난번 디자인이 마무리되고 각 플레이트별 천공을 위해 플레이트마다 위치를 잡는데도 오랜 시간이 걸렸습니다. 쉬운 작업이라 생각했는데 생각처럼 간단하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플레이트와 각각 조립되어지는 부품들 간에 정확한 위치를 잡아야 하기 때문에 꼼꼼히 치수를 반영하여야 했습니다. 아무튼 명절이 끝나고 업체에 수리 문의하여 천공과 나사산을 마무리하여 조립 진행을 하려 합니다. 아마도 또 몇 주가 지날 것 같습니다. 그럼 여러분 즐거운 명절 보내시고 저는 다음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